예, 안녕하세요. 오야스 빵대입니다. 어, 요새 어, 이슈가 되고 있죠. 어, 정려원 씨와 손담비 씨, 어, 아주 한때 잘 나갔던 분들이죠. 지금도 잘 나가고 있고, 이제 엄청 아름다우시고, 아우, 연기면 연기, 노래면 노래, 토요일 밤에, 아우, 손담비 나이스고 진짜 아름다우시고, 어, 그냥 요새 좀 뭐 유튜버들이 지금 까불고 있는데, 가짜 떠는데, 그냥 개 돼지들이 지, 짓거리는구나, 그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. 누가 뭐라도 손담비 정려원 화이팅! 뭐 또 뭐, 어, 드라마나 영화라든지 뭐, 어, 그렇게 준비하시고 계시는 것 같은데, 에, 손담비 씨와 어, 정려원 씨는 각자 하시는 일 하시면 됩니다. 그냥 개가 짖는구나, 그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. 안 그렇습니까, 여러분? 예, 감사합니다. 오야스 빵 됐습니다.